MTM부동산 뉴스입니다. 오늘은 2020년 하반기 경기도권 아파트 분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자세한 청약사항은 코로나19로 인해 청약 시 대부분의 아파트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청약 예정 일정에 맞추어 청약 건설사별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양 지역은 가나다 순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과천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광명시 아파트 분양 일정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광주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김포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남양주시 분양 일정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부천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수원시 분양 일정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안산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안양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여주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오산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용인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의정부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파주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평택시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하남시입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화성시 아파트 분양 일정입니다. 이상으로 2020년 하반기 분양할 아파트 분양 일정을 전해드렸습니다. MTM부동산 뉴스였습니다.